박대표입니다. 벌써 5번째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오늘은 웹 3.0 Next Economy Lesson 1에서 배웠던 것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이제 모두가 금융기관이 되는 시대가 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정리해 볼게요. 웹 1.0은 사람들이 지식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낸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공부를 하고 지식을 쌓고 싶어도 기회를 갖지 못했던 사람들이 손쉽게 지식을 얻게 되었으니 참으로 쉬웠죠. 웹 1.0은 한마디로 지식혁명을 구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웹 2.0은 어떠할까요? 정지훈 미래학자님께서 2010년에 발간한 책 제4의 불에서는 2.0은 모두가 미디어가 되는 시대라고 언급했습니다. 앞으로 10년 안에 모든 사람이 기자 역할을 하고 모든 기업이 미디어 기업이 될 것이니 그 시기를 대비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 정말 실제로 그렇게 됐습니다. 이것이 웹 2.0의 핵심입니다. 그러면 웹 3.0으로 진화하는 과정에서 가장 큰 키워드는 무엇일까요? 바로 이제 모두가 금융기관이 되는 시대에 접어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내가 가진 모든 자산을 디지털에 등록하고 이것을 활용해 수많은 사람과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. 거래하는 것이 금융 형태의 토큰이 될 수도 있고 물건이 될 수도 있고 거래하는 시장은 당근마켓과 같은 기존의 플랫폼이 될 수도 있고 오프라인 시장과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런 시장이 온다면 각자의 자산은 더욱 분명하고 꼼꼼하게 관리를 해야 할 것이며 개인도 기업도 모두 금융기관이 되는 시대가 올 텐데 그 시대를 구축하는 첫 번째 토대가 웹 3.0이라는 것입니다. 나와 기업이 가진 모든 자산의 가치가 정확히 측정된 후 서로 연결된 상태에서 거래를 비롯한 온갖 새로운 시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전에는 결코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세상으로 도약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웹 3.0 관련 기술입니다. 10년여 전 웹 2.0 시대를 언급할 때도 반신반의하는 사람이 참 많았습니다. 모두가 미디어가 되는 시대가 온다고 해도 대다수 사람들은 듣지도 않았습니다. 지금 또한 그렇듯이 모두가 금융기관이 되는 시대가 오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지만 귀 기울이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정말 보다 적극적으로 질문하면서 웹 3.0 시대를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. 누구보다 빨리 기회를 잡고 더 많은 부를 창출해야 할 것입니다. 우리 모두가 금융기관이 되는 세상이 곧 도래할 것이니 오늘도 미래를 위해 열심히 공부해야 할 것입니다. 그런 날을 위해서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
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겁니다.